자, 연소 과정 어떻게 네 단계로 다시 나누겠다라는 개념입니다. 디젤 엔진은. 그래서 흡입, 압축, 폭발, 배기 외에 디젤 엔진에서 연료의 특성상 뭘로? 연소 과정 네 단계, 이 폭발이 일어나는 과정을 다시 어떻게 네 단계로 나눴는데 그 네 단계에 해당되는 게 뭐다? 이러면 교재에 있는 거 백이십 페이지에 첫 번째가 착화 지연 기간, 두 번째가 뭐? 화염 전파 기간, 세 번째 직접 연소 기간, 네 번째가 뭐다? 후기 연소 기간이라고 표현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외우기 좋게 앞글자만 따서 착화 직후 이렇게 외워두시면 편할 거예요. 음, 그래서 그 첫 번째에 해당되는 착화 직후의 착, 뭐다? 착화 지연 기간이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이 그래프에서 보시게 되면 X축이 크랭크 축의 각도를 나타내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가운데가 뭐다? 상사점. 음, 피스톤 제일 위에 올라왔을 때 포인트입니다. 자, 연료를 어떻게 되는데? 연료를 뿌리는데 언제 뿌리느냐? 상사점 되기 전에 뿌리겠죠. 압축 행정에 여기서 A 포인트에서 연료를 분사했습니다. 디젤 엔진에서 압축되는 순간에 연료를 뿌리더라도 발이, 바로 불이 붙는 게 아니겠죠. 지연이 됩니다. 아, 불이 붙을 때까지. 그래서 B 포인트까지 어떻게? A에서 연료를 분사해서 불이 붙기 직전까지 A에서 B까지를 우리 뭐라고 한다? 착화가 지연된 기간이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. 자, 이 연소 과정 네 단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? 이 착화 지연 기간입니다. 왜 이 착화 지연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연소가 잘 안 될 거예요. 어, 불꽃이 안 생기고 안 생기고 압력이 높은 데서 갑자기 불꽃이 생기게 되면 지하고 안 맞아요. 정압 연소를 해야 되는, 정압 연소를 해야 되는데 일부 어떻게 된다? 정적 연소 비슷하게 엄청나게 큰 충격을 줄 수 있다고요. 그래서 모였다가 한 방에 빵 터지게 되면 소음과 진동이 더 커진다는 얘기예요. 그럼 N 디젤 엔진에서 많이 흔들릴 수 있는 그 원인이 된다고요. 그래서 디젤 엔진에서는 이 착화 지연 기간을 최대한 짧게 가져가는 것이 좋아요. 연료를 뿌리자마자 불이 붙어서 자연스럽게 압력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연료가 나오면 나오는 속도 어떻게 부드럽게 다 타고 없어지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착화 지연 기간이라 하면 뭐다? 연료를 분사하고 그 다음에 뭐야? 불이 붙을 때까지, 스스로 불이 붙을 때까지 기간, 이걸 착화 지연 기간. 얘가 길어지면 뭐다? 디젤 엔진에서는 노킹이 많이 발생될 수 있다. 이거 줄이려면 아까 배웠던 거 뭐 촉진제 같은 거 써주시면 되겠지. 촉진제, 그 촉진제 뭐 있었는데? 어, 질산에틸, 과산화 체르탈렌, 아질산아밀, 초산아밀 이런 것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 걸 연료에 쓰게 되면 이 기간을 짧게 가져갈 수 있다. 이게 짧아야지만 디젤 엔진은 노킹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.